예, 큐. 혼란과 혼돈의 시대에 지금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. 그러나 분명한 것은 공정이 사라진 이 시대에 공정과 상식을 바로 세우고 법치국가인 대한민국이 무너져 있는 그 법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는 투쟁을 해야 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을 구출해내고 그리고 슬금슬금 기어 나오는 그동안 수많은 저 역적들과 배신자들, 매국노들을 깔끔하게 처리하지 않으면은 이 나라에는 희망과 미래가 없습니다. 오늘 저녁 9시 여러분들하고 함께하는 시간 갖겠습니다. 오늘 생방송은 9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는 또 휴게소입니다. 오늘 누님을 좀 뵙고, 아이고 머네 머네. 오늘도 왕복 거진 한 400km, 예, 400km가 이제 왕복이 700, 근 750km네요. 예. 예, 그렇습니다. 지금 시간 7시 반 정도 다 돼갑니다. 오늘 저녁 여러분들하고 함께하는 시간, 예, 오후 9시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카트.